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적용받으시면 좋겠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텐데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시고 베리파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앱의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이낸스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주시면 유저 타입은 익스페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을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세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 넘어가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레지던시 어드레스에 본인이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 주시고요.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고 우편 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오는 우편 번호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을 눌러 주시고 저는 신분증인 아이디 카드 들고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누르신 다음에 테이크 픽쳐 위드 폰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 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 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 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KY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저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누르셔서 프로필 눌러 주신 다음에 시크릿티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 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접속해 주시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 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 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내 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을 해주시고 서브밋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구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파이낸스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워낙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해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할텐데요 우측 상단 에 있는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립토 선택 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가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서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좌측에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지 않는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바이낸스에 지갑 주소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신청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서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를 주셨다면 어피트로 돌아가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의 마우스 가져다대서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상단의 From Spot에서 To USDT 퓨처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m 스 버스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 뷰를 바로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골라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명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거래창에 볼린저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슈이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 혹은 아이스 레이티드를 눌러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크로스는 괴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스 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그래서 마지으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바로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바로 진입하는 것인데요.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원하는 비중 설정에서 상승을 롱하락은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리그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의 코인이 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해 주셔야 합니다. 우측에 있는 TPSL 풀 포지션 밑에 연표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가 세팅이 완료가 되고요. 이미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좌측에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나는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바이낸스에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시면 여러 카피트레이더들이 나오는데 아무 트레이더나 클릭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 주시게 되면 좌측 상단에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아르바이와 승률, 수익, 금액 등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포지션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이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이카피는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트레이딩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설명해 드리고 있었고요 그러면 이 m m 방법을 설명해 드린 이유를 제가 자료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큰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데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번 수백번 거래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하게 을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